지금 저 특히 한전 관할 하잖아요. 산업부 어디 가세요?
기후부가 기후부가 담당입니다.
아, 기후부가, 아, 그렇지. 글로 갔죠.
네.
그 이제 빨리 송전망 확보하세요. 그리고 꼭, 꼭 한전 돈으로 안 해도 되잖아요.
그렇게 하겠습니다.
송전 시스템도 마찬가지로 구매가 보장되는 거 아닙니까?
에스피씨 만들기로 했. 네. 네.
그 왜 한전이 빚내가지고 할 생각이에요? 그러니까 민간, 민간 자본들, 국민들한테 투자 기회를 주세요.
그동안
국민들은 투자할 데가 없어서 그렇지 않습니까? 지금 돈이 없는 시대가 아니고 연결이 안 될 뿐이잖아요. 국민들도 투자하러 지금 미국 시장까지 가는데,
현재는 법상 불가능한데요. 그 개정 입법이 발의돼 있고 내년 초에 저 입법안이 확정되면 국민 참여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민간에 일정액의 수익을 보장을 해주고 민간에 있는 자금 모아서 대규모로 송전시설 건설하고 수익은 보장이 되지 않습니까?
네.
그 왜 그 놔두고 한전에서 빚질 생각을 자꾸 하나 모르겠어요.
그게 자칫 민영화 논란으로 확산되는 바람에 그동안 못했는데요. 그 문제가 발상을 바꾸면 얼마든지 할 수 있어서 곧 법을 바꿀 예정입니다.
그러니까 그래서 이 민영화라고 하는 게 결국 개인에게 특정 사업자한테 특혜를 주니까 문제죠. 국민 모두에게 기회를 주는 펀드 형태는 그 민영화하고 다르죠.
네.
그건 그야말로 완벽한 공공화죠. 국민들에게 기회를 주는 거니까.
네.
근데 예를 들면 특정 기업, 특정 개인한테 이권 사업으로 주는 게 문제지. 한전보다 국민 모두에게 기회를 주는 건 훨씬 더 공공, 공익적이죠.
네.
그러니까 이것도 국민한테 설명을 하시고.
그렇게 하겠습니다.
네.
네, 다음 고용노동부.
네, 고용노동부 사회적 기업 활성화 전략은 크게 생태계 회복과 사회적 기업 지속성장 두 가지에 초점을 맞추고 추진하려고 합니다. 먼저 그 저희가 창업 지원이라든지 고용 창출 인건비 지원 이런 사업들이 없었는데 이런 사업에 대한 예산을 복원해서 이를 통해서 사회적 기업이 좀 더 초기에 많이 창업될 수 있도록 하려고 합니다. 아울러서 사회적 기업이 지역 조직과 연대해서 일자리, 돌봄 이런 특화된 문제에 대해서 관련돼서 협업해서 이런 문제를 해결하고 그 성과를 저희가 사회적 화폐 가치로 환원해서 이거에 어, 인센티브를 좀 주는 이런 사업들도 신설하고자 합니다. 아울러서 그간 지난 정부에서 민간 지원 조직이 다 지원 기능이 폐지됐었는데 이런 전문성을 갖춘 민간 기관에서 창업 컨설팅 이런 지원들을 할 수 있도록 하는 사업들도 활성화하고자 합니다. 사회적 기업의 가장 큰 특징이 이윤이 나면 삼분의 이를 사회적 목적에 다시 재투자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를 활용해서 공제기금을 신설하는 등 해서 자생력을 갖출 수 있는 이런 제도도 만들려고 합니다. 이러한 연, 정책들을 연내 발표하고 저희가 내년 초부터 신속하게 속도감 있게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 삼분의 이 수익 환원 분을 모아가지고 뭘 하자는 거 좋은 생각이신데요. 이 삼분의 이 수익의 삼분의 이는 공공기여하라고 하면 <laughs> 사실은 수익을 쌓지 않죠.
그러니까 그 안에서 자기들이 쓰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실제로 별로 축적되지는 않습니다. 그러니까 거기 너무 큰 기대하지 마세요. 그다음에 요거는 최대한 예를 들면 그 종사자들의 처우를 최대한 개선하는 거 아니면 저 기금으로 적립을 해가지고 예를 들면 불경기에 대응한다든지 아니면 공익기여를 한다든지 이런 데 쓸, 쓰면 되는 거죠. 그죠?
맞습니다. 그렇게 우선으로 하고 남는 재원이 있으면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러니까 남는 돈은.
예.